출애굽기 39장 말씀인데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므로 축복하였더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제사장 옷을 만들고 제사장의 또 다른 옷을 만들고 그리고 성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것을 보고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하였으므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39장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제사장 옷을 만들죠. 제사장 옷은 이제 레위지파 가운데 제사장을 세우고 그 제사장들이 여호와께 성막에서 제사의 직무를 감당할 때에 입는 옷이 제사장 옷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시고 또 종교적인 지도자로 아론을 세우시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묵상한 대로 대제사장으로 아론을, 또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이렇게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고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아론의 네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직무를 계속 수행하는데, 오늘 38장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성막의 모든 물품 목록들을 계산하였고 브살렐이 그 모든 일을 하였고 또 오홀리압이 함께하였다. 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이어서 오늘 39장 말씀에서는 제사장 옷에 대해서 말하는데, 대제사장인 아론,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죠. 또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죠. 대속죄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죄함 받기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대속죄일, 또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제사장으로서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제 제사 치르러 오는데 거룩하고 흠이 없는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 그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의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그 모든 것을 행하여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 제사의 직무를 감당할 때 입는 옷이 제사장 옷입니다. 이 제사장 옷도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보이신 대로 여호와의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흉패를 붙였는데 이 흉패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복귀해 볼까요? 흉패는 그 앞에 판결이란 말을 넣었죠. 판결 흉패다. 그래서 우림과 둠밈. 그래서 판결 흉패를 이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두어서 판결할 때 쓰기 때문에 판결 흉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호와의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이 판결 흉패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이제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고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기 위해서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두어서 판결하는, 그래서 판결 흉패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할 때에 사람의 뜻과 생각과 경험과 방법대로 세상에 어떤 그 무엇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전문가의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뜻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죠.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여 그 여호와의 뜻을 행하는 것이 여호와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 예수 믿는 나도 우리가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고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마땅히 당연히 해야 될 일이에요. 여호와의 뜻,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이 분별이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원문을 보면은 이해하다, 알다, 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해함으로 그것을 알게 되고 아는 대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는 대로 행하는 지행합일. 그래서 여호와의 뜻을 이해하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여호와의 뜻을 분별한다는 것은 여호와의 뜻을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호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 위해서 분별해야 돼. 여호와의 뜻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두고 판결 흉패를 통해서 여호와의 뜻을 묻고 그대로 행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구약 시대에는 판결 흉패가 있었지만 그 이후에 보면 제비 뽑는 일을 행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의 예를 통해서 본다면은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목매달아 죽어버렸죠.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1장과 2장 말씀 특히 보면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기점으로 예수님의 12번째 제자를 다시 보선 세우는 일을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먼저 기도한 가운데 천거를 해요. 추천을 하죠. 그리고 유다와 맛디아가 천거를 받았는데 유다는 자기 길로 가버렸잖아요. 그래서 맛디아만 남았는데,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추천한 사람이 두 사람인데 맛디아만 남았으니 맛디아가 12번째 제자다. 이렇게 12번째 제자로 보선하여 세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가 뽑히니까 12번째 제자의 수에 가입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안에 써 넣어가지고 맛디아가 뽑히지 아니하면 맛디아도 12번째 제자가 아닌 거죠. 여호와의 뜻이 아닌 거죠. 그러나 맛디아를 뽑았을 때에 여호와의 뜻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여호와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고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고자 했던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고 여호와의 뜻을 행하는 데 있어서 여호와의 뜻이 무엇인지 끝까지 여호와의 뜻을 묻고 찾고 분별하고 이해하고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사장 옷, 특별히 흉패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제사장의 다른 옷들에 대해서 오늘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이 모든 성막의 역사를 마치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시되, 모세야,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 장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말씀하시고, 모세를 소명 부르시고 모세에게 사명 할 일을 주시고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능력과 기적을 행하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심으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열심과 믿음과 지혜와 열심과 필요한 사랑과 물질과 일꾼을 예비하셔서 채우시며 공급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늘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셨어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기적과 이적을 행하게 하시고 여호와가 여호와이심을 온 천하에 만천하에 증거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함을 증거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을 보고 듣고 알고 내려봐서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과 같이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데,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출애굽, 엑소더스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구속하시고 그들을 광야 40년 동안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며 친히 지키시고 또 목마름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굶주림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원수 대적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전쟁으로부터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답고 광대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잖아요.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아름답고 광대한 땅이요, 약속의 땅이요, 소망의 땅이요, 생명의 땅이요, 축복의 땅이었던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시내산 언약을 주시고 성막을 만들라 말씀하셔요. 그래서 출애굽기가 40장으로 되어 있는데 큰 핵심 세 가지가 뭡니까? 출애굽, 시내산 언약, 성막. 그래서 이제 우리가 후반부에 성막에 관한 말씀들을 계속 묵상했는데 드디어 오늘 39장 말씀에 성막의 모든 역사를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보이신 대로, 여호와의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시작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작이 반이라는 것은 언젠가 끝이 있다는 거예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리길도 한 걸음씩이라는 그런 속담과 같이 우리가 시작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면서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은 결국 마지막 끝이 있고 완성이 되고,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여정도 끝마치게 되면 천국의 영원한 생명과 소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완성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뭐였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역에 동참함으로, 다시 말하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여호와께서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자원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여호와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소유 가운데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택하여서 드렸고, 그 이유가 회막 건립을 위해서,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드렸고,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예물을 드렸는데 나중에는 쓰고도 남음이 있도록 넉넉하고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만 가져오라 하는 말씀을 이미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뿐만 아니라 또 아론, 그리고 그의 아들들 엘리아살과 이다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브살렐, 그의 동역자 오홀리압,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함께 동참한 자들, 그뿐만 일반 백성들도 예물을 드려서 회막 건립에 동참하고 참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하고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그 일에 동참한 성막 건립에 참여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 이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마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대로 보이신 대로 행하였다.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뭡니까? 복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께서 보이신 대로 믿음으로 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을 달라고 여호와께 축복, 복을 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축복함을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성막 건립에 믿음으로 순종한 모든, 참여한 모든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여호와의 일에 대해서 어떤 일이든지 그 일에 대해서 마음에 감동된 대로 자원한 마음으로 참여하고 또 주님이 주신 재능대로 그 일에 쓰임 받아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보신 대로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여호와께서 예비하시고 주시고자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리는 복의 주인공 간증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